비트코인 최고 고점은? 상승은 언제까지인가? 오늘은 미국금리 인하가 비트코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은 6만 달러 초반대에서 변동하다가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잭슨홀 연설에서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하면서 6만 1천 달러 선을 넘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면 유동성 확대와 달러 약세가 예상됩니다. 이는 비트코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미국 정치권에서도 암호화폐 산업 지지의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케네디주니어 무소속 대선 후보가 선거운동을 중단하고 공화당의 트럼프 전 대통령을 지지하면서 이런 흐름을 더욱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과 케네디주니어 후보는 모두 친암호화폐 행보를 보여왔기 때문입니다. 카멀라해리스 부통령 또한 암호화폐 산업 성장을 돕는 정책을 지지할 예정입니다. 또한 비트코인 채굴 시장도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반감기에는 자금력이 약한 채굴자들이 비트코인을 판매하면서 버티기에 들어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버티지 못하고 포기하는 채굴자들도 발생합니다. 이후 시장의 비트코인 공급량이 줄어들면서 가격 상승이 시작됩니다. 최근 독일 정부의 비트코인 매도도 마무리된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의 흐름을 보면 2012년 11월 28일에 첫 번째 반감기, 2016년 7월 9일에 두 번째 반감기, 2020년 5월 12일에 세 번째 반감기가 있었습니다. 총 세 차례의 반감기 이후 비트코인의 본격적인 상승장은 반감기 4개월에서 6개월 후쯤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2024년 4월 20일에 있을 네 번째 반감기 이후에도 같은 흐름이 예상됩니다. 따라서 2024년 8월 말에서 10월 말, 평균적으로 9월 20일경에 상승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금리 인하 시점과도 겹치게 됩니다. 비트코인은 최근 횡보장을 이어오다 최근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승장이 시작되면 초기엔 비트코인만 오르지만 이후 알트코인도 함께 상승하는 것이 불장의 흐름입니다. 반감기 시작 후 12개월에서 18개월 후에는 상승장이 마무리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 상승장 마무리 시점은 2025년 4월에서 10월로 추정되며 이에 따라 내년 상반기까지는 상승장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금리 인하 후 경기 침체가 온다면 비트코인 또한 좋지 않은 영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미국금리 인하와 비트코인 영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